우리는 티비나 예능에 나온 연예인들이 원어민처럼 영어 발음하는 것을 보면 와, 진짜 영어 잘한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우리는 영어 말하기에 약하고 영어 발음을 완벽하게 따라할 수 없는 나라입니다. 또한 우린 영어를 배우기 위해 수십, 수백만 원을 지불하며 영어를 배우고 있죠. 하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영어라는 장벽에 무릎을 꿇고 배움을 포기합니다. 초등학교부터 약 십 년 넘게 영어를 배웠고 어릴 때부터 영어 학원을 다니며 공부했는데 왜 우리는 기본적인 말하기도 못할까요? 오늘 고려대 교수님의 강연을 참고하여 우리의 문제점과 극복해야 할 점을 알아보죠. 강연에서 교수님은 우리나라의 영어 교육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우선 뛰어난 교육 수준을 받고 있는 건 분명한 사실이라고 말했죠. 하지만 어느 날 왕십리 버스 정류장에서 두 명의 고등학생이 찾아와 영어를 평가해달라 부탁을 하는데 그들이 한 말은 충격적이게도 I like kimchi, I love you 이 문장을 남기고 떠나갔다고 하죠. 분명 외국 논문도 읽을 수 있는 엄청난 실력을 갖고 있는 고등학생이 고작 하는 말이 저 정도라니 충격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교수님은 우리나라의 영어 교육의 문제점을 지적했는데 영어를 대화의 수단이 아닌 시험의 수단, 입시의 수단으로 배워서 대화의 능력이 현저히 부족해졌다고 얘기했죠. 지금도 우리는 문법 위주의 수업을 들으며 영어를 단지 지식으로 습득하고 있습니다. 대화의 수단으로 배워야 하는데 말이죠. 두 번째는 자신감 부족입니다. 우리나라 사회는 틀림, 오답에 굉장히 예민해서 틀리면 어쩌지 라는 걱정 때문에 자신 있는 영어를 구사하지 못합니다. 영어도 언어로서 틀리면서 배워야 하는데 우리 사회가 그걸 막고 있죠. 저도 마찬가지로 대학이나 사회에서 영어를 사용할 때 이 문법, 이 단어가 적절한가? 라는 걱정 때문에 영어를 말하는 게 잠시 무서웠던 적이 있었죠. 세 번째는 고정관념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제작한 이유가 바로 영어의 고정관념을 깨고 싶었기 때문인데요. 많은 사람들은 원어민 발음이 제대로 된 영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영어를 배우는 걸 포기하곤 합니다. 실제로 성인 학습자가 원어민 발음을 갖는 건 불가능에 가깝다는 논문도 많이 있죠. 하지만 따로 영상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발음이 안 좋아도 문장의 구조, 논리력, 설득력, 어휘력이 풍부하면 좋은 영어로 평가됩니다. 실제로 외국인들도 발음의 중요성보단 글의 구조가 더 중요하다고 말하죠. 그럼 해결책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마음가짐부터 바꿔보자고요. 우리가 영어를 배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청소년은 대학 입시, 저 같은 취준생은 취업, 직장인들은 승진, 이런 외적 동기가 주된 동기 아닐까요? 대학에서 배운 내용 중 동기에 관해서 이런 외적 동기는 단기적인 효과만 나타나는 것으로 배웠습니다. 여러분들도 청소년 시절 때 감명받은 영어 논문이나 글이 기억나시나요? 기억나지 않은 경우가 많을 겁니다. 이것이 외적 동기의 최대 문제점이죠. 그래서 우린 내적 동기로 영어를 배워야 합니다. 내적 동기는 영어의 문화에 통합하고자 하는 동기를 말하죠. 영어를 배운다고 했을 때 우리는 이 표현을 배우면 실생활에서 자주 써먹을 수 있겠는데? 이 표현이 이러한 문화에서 나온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배우면 효과적이면서 재밌게 배울 수 있을 겁니다. 실제로 퀸 밴드의 Another One Bites the Dust라는 제목을 봤을 때 저는 먼지를 먹어? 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하지만 이는 미국 서부 문화권에서 나온 것으로 일 대일 총싸움을 했을 때 진 사람은 총을 맞고 쓰러져 죽는 것을 입에 흙을 물었다는 식으로 표현했죠. 또한 우리는 자신있게 영어를 써야 합니다. 갓난아이를 생각해보죠. 이 아이는 완벽하게 문장과 단어를 구사하면서 말을 썼을까요? 당연히 틀리면서 배우면서 학습했을 겁니다. 우리는 원어민이 아니잖아요. 틀리는 것이 너무나 당연합니다. 나는 영어를 못해 이 말은 나 말은 할 줄 아는데 틀릴까봐 걱정돼 로 재해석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논문에서도 많은 학습자는 아이처럼 틀리면서 자연스럽게 외국어를 배워야 한다고 주장하는 학자도 많았습니다. 저도 주말 영어 스터디를 가면서 항상 저희 팀원들에게 자신있게 영어를 쓰자고 독려했더니 한 달 만에 영어 실력이 일취월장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인터넷, 에스엔에스, 책, 티비 등 수많은 영어 미디어에 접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자신도 모르게 뜻을 모르는데도 문맥을 찾을 수 있고 문맥을 찾음으로 그 단어의 뜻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즉, 어휘력이 엄청나게 풍부해지죠. 가능한 많이 읽고 가능한 많이 들어보죠. 대신 재미없는 콘텐츠부터 시작하지 말고 좋아하는 연예인, 재밌는 미디어부터 시작하면서 무작정 많이 영어에 접해보는 건 어떨까요? 저도 유튜브 쇼츠는 항상 외국에서 제작된 것만 보고 있습니다. 가끔 아재 개그도 나오는데 상당히 도움되죠. 공부한다는 동기로 접하지 말고 여기 문화는 어떨지 호기심을 갖고 접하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많은 도움 되신 건지 모르겠네요. 마음가짐부터 바꾸고 틀려도 된다는 마음으로 영어를 사용하면 충분히 실력이 늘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할거없는 영졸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